북한의 신형 ICBM 화성 이십 한국은 어떻게 대응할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 일 밤 북한이 노동당 창건 팔십 주년 기념 열병식에서 신형 대륙간탄도미사일 화성 이십을 공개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주재한 이 행사엔 중국과 러시아 대표단까지 참석했고 북한은 이 미사일을 가장 강력한 핵전략무기라고 선전했습니다. 그런데 화성 이십은 진짜 실전 위협일까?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화성 이십은 고체 연료 기반 ICBM, 사거리 일만 오천 킬로미터 이상, 다탄두 탑재 가능성이 언급됩니다. 이론적으로 미국 본토까지 닿는 거리입니다. 또 북한은 탄소섬유 복합엔진 실험을 했다고 주장했죠. 추정 출력은 약 천구백칠십일 케이엔, 기존 화성 십팔보다 강력합니다. 하지만 핵심 기술은 아직 입증되지 않았습니다. 재진입체의 내열성, 유도 정확도, 분리기술 등은 아직 시험 발사로 검증된 적이 없습니다. 결국 이번 공개는 기술 과시용 무력 시위, 즉 내부 결속과 대외 협상용 메시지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지금 한국은 세계에서 손꼽히는 다층 미사일 방어망을 구축 중입니다. 패트리엇 피에이씨 삼 중단거리 요격, 사드 고고도 방어, 엘에스에이엠, 에스엠 삼 장거리 요격, 조기경보 위성, 그린파인 레이더 발사 징후 포착. 여기에 한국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형 삼 축 체계 KAMD, 케이엠피알, 킬 체인을 완성 단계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즉, 북한이 발사 조짐을 보이면 즉시 탐지하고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체계가 이미 가동 중입니다. 더 나아가 한국은 단순히 방어만이 아니라 억제력 deterrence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한미 핵협의그룹 엔씨지를 통해 미국의 전략 핵우산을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있고 자국 개발 초음속 순항미사일과 장거리 탄도미사일로 눈에는 눈, 미사일에는 미사일이라는 균형을 세우고 있습니다. 화성 이십은 분명 위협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공포의 무기이기보다 우리가 이미 대응 능력을 검증받고 있는 시험대이기도 합니다. 한국은 세계 육 위권 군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 위보다 더 중요한 점, 균형 구조. 한국은 단순한 전력 총합보다 균형 잡힌 전력 체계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일본보다 실전 대비력이 높고 이스라엘보다 지속동원력이 강하며 독일보다 자주 방위산업 의존도가 낮습니다. 즉, 전쟁 지속 능력과 첨단 무기 자급 비율에서 세계 최상위 그룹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정보탐지 요격 시스템을 갖춘 나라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반도를 지키는 국민의 의지가 있습니다. 핵은 두려움의 상징이지만 그 두려움을 넘는 건 결국 냉철한 전략과 국민의 결속력이다.